반갑습니다. 사마귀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바로 뭘 할 거냐면은 적분 내장 함수를 한번 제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고, 하고 있어요. 적분 내장 함수. 자, 적분 내장 함수는 quad야, quad. 자, 이거는 함수 시작점, 끝점 이렇게 입력하면 다 돼. 즉 뭐냐면은 함수를 입력받아 시작점부터 끝점까지 적분 진행하더라. 이때 이 함수라고 하면 사용자 정의 함수 또는 익명 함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보여줄게. 내가 익명 함수 하나 짠다. f다라고 해놓고 골뱅이 x 한다. 그 다음에는 삼 곱하기 exponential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라고 하나 해놓고, 그럼 여기다 또 뭘 해야 될까요 하시면은 플러스 이 곱하기 x라고 일단 하나 잡는다. 요렇게. 그 다음에는 바로 i다라고 했었을 때 quad 해놓고 f, 그 다음 내가 이거를 뭐 마이너스 삼, 삼부터 뭐 이까지 적분을 한번 해볼게요. 실행시켜버리면은 이렇게 적분값이 나온다라고 하는 거야. 실제로 여러분들 이거 계산기 한번 돌려봐봐. 분명히 이거랑 똑같은 값이 나와. 이게 바로 뭐냐면은 적분 내장함수 quadrature라고 하는 겁니다. quadrature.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자, 또 예를 하나 들려, 들, 들려드리자면은 이런 간단한 적분 말고도 손으로 풀 수 없는 것들도 다 돼. 그 예를 한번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번에는 g라는 함수를 하나 내놓겠다. g. g라는 함수를 하나 작성을 하는데 이번에는 바로 이거다. 바로 골뱅이 x라고 하되, 그 다음에 x 점 곱하기, 그 다음에 exponential에 마이너스 사 곱하기 x 점 제곱 플러스 십육 곱하기 x 플러스 오라고 하나 내놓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i, 아, 그 다음에는 i다라고 하면은 바로 quad라고 해놓고 g, 컴마, 바로 사, 칠 이렇게 하는 것도 돼. 그 다음에는 h라는 함수 하나 내놓는다. 자, 이 친구는 바로 이렇게 할 수가 있어. 골뱅이 x다라고 해놓고 바로 마이너스 이십, 그 다음에 점, 그 다음 곱하기 v 점 제곱 나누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성분 나누기니까 점 나누기라고 하면 돼. 어, 요렇게 하자. 요렇게 요렇게 하자. 헷갈리지 않게. 그리고는 삼 곱하기 v 점 제곱 플러스 십 곱하기 v 플러스 구 이렇게 하나, 하나 하면 되는겨. 그럼 large i다라고 하는 녀석은 quad h, 그 다음에는 백부터 사십까지 여러, 여러 개 적분하는 것도 된다. 실행시켜버리면은 뭐 일단은 이거는 안 되거든. 이게 왜 안 될까라고 하시는데 바로 내가 익명함수 x, 이 입력 변수가 x인데 내가 v를 집어넣어서 그래. 그러면은 v라고 집어넣으면 된다 이거야. 실행시켜버리면은 이렇게 나오게 됨을 알 수가 있겠지. 이런 거 주의해라. 즉 정확하게 값이 들어간지. 이거 잘못 들어가서 틀린 경우 많다잉. 그러니까 주의해. <clears throat> 뭐 일단 이렇게 적분 내장함수를 일단은 한번 알아봤습니다.